안녕하세요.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은 새벽에 혼자 나왔습니다. 지금 아침 햇살이 어, 쫙 비춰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어, 식초 전문점에도 어, 조명이 어, 되게 있어서 어, 조금 어, 저는 이렇게 밝은 게 어, 되게 좋습니다. 자, 여기 식초가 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어, 저희들이 아직 많이 어, 대량 생산은 어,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인삼식초, 뭐 레몬, 어, 흑미식초, 꿀식초, 발아현미식초, 유자식초, 파프리카식초, 배식초, 아로니아, 생강식초, 양파식초, 백년초, 샐러리식초, 사과식초, 파인애플식초, 당근식초, 시금치식초까지. 어, 여기는 이제 김국 선생님 어, 식초고, 어, 뭐 이렇게 이제 각 코너마다 어, 저쪽까지 다 어, 식초들이 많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먹을 수 있는 거는 요, 요거, 요까지는 전부 황세란 선생님이 이제 만드신 거기 때문에, 어, 요거는 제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먹었다고 들켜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일단 요 흑미 식초를, 어, 되게 좋아합니다. 이게 되게, 어, 맛이 좋기 때문에, 어, 조금, 어, 타겠습니다. 이렇게 딱 타고, 자, 그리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인삼식초하고, 어, 꿀식초를, 어, 엄청 좋아하는데, 어, 요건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그릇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건 별로고, 어, 발아현미 식초도 맛있는데 조금 독합니다. 요거는. 어, 그래서 이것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아로니아 식초입니다. 아로니아. 어, 이 아로니아는, 어, 뭐 일단 무지 맛있습니다. 어, 이거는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조금 먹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아로니아 식초를 조금 따랐습니다. 어, 저는, 어, 몸에 이렇게 그 조금 항상 좀 찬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이제 생강 식초가, 어, 저한테, 어, 잘 맞죠. 음, 요렇게 이제 조금, 어, 했습니다. 어, 살 빼는 데는 이제 양파 식초도 뭐 좋다 그러는데 뭐 양파는 맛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자, 요렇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거, 어, 몇 개를 타가지고 요게 이제 물을 한 그릇, 어, 희석을 해서 이제 보통은 마십니다. 근데 오늘은 원액으로 한번 맛보겠습니다. 끝내줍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어, 저희들이 꿈꾸는 거는, 어, 여러분들 집에, 어, 요런, 요런 식초들을 한 열, 이제 평균 잡으니까 이제 가족들이 이제 뭐 이렇게 묵을 수 있는, 어, 식초 종류가 한 열다섯 종류만 하면 웬만한 거는 어, 다 여러분들이 이제 조합을 해서 어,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어, 큰애가 이제 기침이 좀 많이 난다. 그러면 이제 뭐 기침에 좋은 거 있잖아요. 뭐 도라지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도라지 식초 같은 거, 이제 그런 거. 그다음에 뭐 작은 애가 이제 뭐 항상 변비가 심하다. 그럼 뭐 그게 좋은 이제 뭐 요즘 종방이나 인터넷 검색해 보면 그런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그걸 어, 유인균을 넣어서 이제 천연 발효 식초를 만들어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진열을, 진열을 해놓고 어, 여러분들이 어, 조금 조금씩 이제 드시는 거죠. 어, 그 제가 이제 맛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잘 안 믿는데 여러분들도 만들어 가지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유인균으로 어, 발효를 하게 되면 일단 어, 맛이 어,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그런 뭐 발효 식초하고는 맛 자체가 어, 차원, 차원 급이 다릅니다. 예, 그만큼 어, 맛이 괜찮습니다. 자, 음, 어, 오늘 이제 여러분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여기서 어, 저희들이 이제 며칠 전에 어, 유인균 발효 전문가 어, 자격 시험, 실기 시험을 여기서 저희들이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이 층에 이제 있는 저희들 사무실에서 어, 뭐 미생물 검사라든지 뭐 산도, 당도 뭐 전부 다, 다 측정을 했고, 또 그 바로 옆에 강의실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어, 필기 시험을 어, 저희들이 이제 실시를 했죠. 어, 뭐 인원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열대여섯 명 됐는데, 어, 이제 제가 지금 이제 꿈꾸고 있는 거는 한 번에 뭐 오십 명, 백 명, 천 명 뭐 이렇게 모아가지고 시험 치려고 그러면 그건 어렵습니다. 무슨 이게 뭐 저 학력고사나 뭐 옛날에 이제 제 학교 다닐 때는 이제 연합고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시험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그거는 어렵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소규모로 한 십 명 내외, 예, 십 명 내외 되면, 어, 전국에서 이제 소규모로 치는 그런 시험을, 어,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인원이 적다 해가지고 뭐 시험을 아무 때나 대충 뭐 이렇게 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어, 정확하게, 어, 필기 시험도 칠 거고, 그리고 실기 시험도 저희들이 공정하게 칠 겁니다. 어, 그러면 만약에 이제 대전에서, 어, 시험을 친다 그러면, 어, 그거 이제 미생물, 어, 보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 그건 저희들이 이제 위상차 현미경을 들고 갈 겁니다. 이제 그거 가서 이제 시험 응시하시는 분들 이제 현미경으로 전부 다 미생물을 보고 그 바로 옆에 어, 노트북을, 어, 설치를 해가지고 이제 빔 프로젝터로 해가지고, 어, 화면에 쏘고, 그러면 스크린 같은 것도 이동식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걸 들고 가가지고 거기서 바로 쏘아가지고 여러분께, 어, 여러분이, 어, 지금 발효한, 어, 이 천연 발효 식초나 발효 음식에 이제 미생물들이, 유인균들이 얼마나 이제 건강하게, 어, 잘 있는가를 직접 보여줄 겁니다. 어, 그러면 뭐 이런 말 저런 말 이제 말이 필요 없는 거죠.
그리고 그거 산도 측정 분명히 할 거고, 당도 측정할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심사위원들이 이제 맛도 보고, 어, 색도 보고, 뭐 이런 걸 다 봐가지고, 어, 실기 시험은 저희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또 그 전 과정을, 어, 우리가 녹화를 하기 때문에 뭐 이런 말 저런 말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필기 시험은 뭐 맞다 틀리다 점수가 딱 나오기 때문에 뭐 그거 가지고, 어, 그걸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아, 이번에 시험을 치면서 느낀 게, 어, 점수를 이제 시험이 원래 한 시간, 삼십 문제 한 시간이고 문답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찍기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또 이렇게 시험을 쳐보니까 어떤 분들은 십 분 만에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뭐 끝까지 이렇게 앉아 있는 분이 있는데, 어, 끝까지 앉아 있는 분이 이제 저는 점수가 좋을 줄 알았는데 별로입니다. 점수가. 어, 점수가 별로고 십 분 만에 나오는 사람이 뭐 저는 시험을 포기한 줄 알았는데 만점자가 거기서 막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에서, 어, 이제 영상을 이 전문가 과정으로 해가지고 이제 영상, 동영상을 다 올려놨습니다. 이제 그걸 한 번이라도 본 사람들은 거의 만점입니다. 거의. 왜? 그 안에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걸 뭐 한 번도 안 본 사람들, 내지 뭐 대충 본 사람들, 아니면 뭐 틀어만 놓고 있었던 사람들, 이런 분들은, 어, 점수가 현저하게 낮은 걸, 어, 저희들이 봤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전국에서, 어, 이 시험을 칠 때 앞으로는 이제 지역별로 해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여건과 조건이 되면 이제 그쪽 지역에서, 어, 저희들이 시험을 동시에, 어, 뭐 쳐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매주 이렇게 시험을 쳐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시험도, 어, A형, B형, C형, D형, 뭐 E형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시험 문제 유형을, 어, 다르게 저희들이 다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치고 다음 주 치고 그 다음 주 치고 뭐 이래도, 어, 뭐 문제가 이제 유출이 된다든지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어, 별 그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이제 필기 시험은 이제 그런 식으로 치고, 어, 실기 시험도, 어, 각 지역에서, 어, 지역 대리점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하는데, 이제 심사위원들은 이제 저희들이 부산에서 이제 다 올라갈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거기서 이제 이렇게 점수가 되면, 어, 그분들을, 어, 전부 저희들이 한국의과학연구원에 이제 그 점수, 어, 시험 쳤던 그 내용들 이런 걸 전부 다, 다 보내게 됩니다. 그럼 거기서, 어, 판단을 해서, 어, 이 정도면 합격, 이러면 불합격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께 이제 자격증을 주는, 네, 드리는 이제 그런 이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많은 사람을 모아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좋은데, 어, 이런 식으로, 어, 곳곳에서 이제 열 명이면 이 시험을 만약에, 어, 뭐 다음 달에 한 열 군데서 우리가 쉰다 그러면 그냥 금방 백 명이 어, 시험을 응시를 하게 되고, 어, 그 중에서 많은, 어, 유인균 발효 전문가, 어, 자격증을 받으시는 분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어, 해봅니다. 어, 저는 뭐 그 생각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뭐 그날 온 분들이 뭐 이래 시험 치는 사람이 적아, 어, 그리고 뭐 왜 이렇게, 어, 시험 치는 장소가 협소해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겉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형식과 겉모습, 거칠에 이런데, 어, 여러분들이, 어, 마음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알짜리가 중요한 거고, 또 이걸 받아서 자격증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 어, 이런데, 어, 문제가 있는, 아, 이런데 가치가 있는 거지. 뭐 겉이 화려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열 명이면 어떻습니까? 다섯 명이면 어떻습니까? 어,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우리들끼리 뭐 마치 이제, 어, 오랜 그 저 만남, 오랜 동안 못 만났던 벗들이 만나는, 어, 그런 이제 시간들, 그런 공간들, 어, 어, 또 그런 가치들, 이런 걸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제 생각이, 어, 여러분들이 뭐 조금 싫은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싫든 말든 저는 그대로, 어, 밀고 나가겠습니다. 어, 뭐 또 그런데 제가 뭐 신경 쓰는 사람도 아니고, 어, 누구 눈치 보는 사람도 아닙니다. 이번에, 어, 시험도 전격적으로, 어, 저는 이 주 만에, 어, 선언을 하고 이 주 만에 시험을 당연히 했습니다. 그 덕택에 이제, 어, 함께 하시는 분들이 완전히 고생을 엄청 했죠. 맨날 며칠 밤을 쉬었습니다. 저도, 어, 이틀 동안 쉬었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아, 그냥 맥이 팍 풀리면서 뭐 영 기운이 없습니다. 하루 종일. 그래서 이틀 동안 쉬고 오늘 처음으로, 어, 여러분한테, 어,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어, 이렇게, 어, 전국적으로, 어, 저희들이 시험을 실시를 하다 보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지나다 보면, 어, 비로소 이제 그 만 명의, 어, 유인균 발효 전문가 자격을 가지신 분들을, 어, 배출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어, 한국의과학연구원에서 이제 그럽니다. 그거 저 유인균 발효 전문가 자격증 가진 분을 만 명을, 어, 양성을 하라고, 어, 말씀을, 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에, 어, 저는 충실하기 위해서, 어, 뭐 머리를 짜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의 시스템이 요렇게 이제 하면, 어, 시험이 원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모든 교육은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 솔루션에서, 어, 그 교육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동영상, 물론 이제 저희들이 유튜브에도 공짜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저희들 네이버 카페 유인균 발효교실에도 공짜 영상을 올립니다. 다. 근데 그거 여러분들이 다 봐봤자 이제 확인이 안 됩니다. 뭐 유튜브에서 여러분이 본 게 확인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 이제 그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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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유인균 점 O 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에 음, 가게 돼, 거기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클릭을 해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걸 며칠 날, 몇 시에 몇 분, 몇 초를 봤다는 게 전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이제 발효 자격증, 어, 이제 전문가 과정을 응시를 하려고 그러면, 어, 몇 시간 이상을 이수해야 된다라고 이제 공지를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 여러분들이 이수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 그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 그 이러닝 솔루션에서만 확인이 됩니다. 이제 그게 확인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 점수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전체 점수에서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다른 거 필기, 실기 만점을 맞더라도, 어, 무조건 이제 탈락되게 되죠. 예, 전체 평균 칠십 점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어, 다른 그게 사십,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나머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다 만점을 맞더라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유인균 발효 아카데미에 있는 동영상, 어, 그걸, 어, 시험 응시하려고 그러면, 어, 그 부분을 여러분들은 열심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어, 보다 보면, 어, 그 봤던 걸 전부 저희들이 이제 그 솔루션 안에서 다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확인이 된 분들은, 어, 일단은 점수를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영상을 보고 나면 한 개, 한 시간짜리 딱 보고 나면 바로 예상, 아, 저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하나가 나오는데 이제 그 문제를 여러분들이 만점을 맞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전체 영상을 보면 너무나 쉽게 풀 수 있는 이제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간혹 그런 분들이 영상만 틀어놓고, 어, 뭐 다른 이렇게 볼일을 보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맨 마지막에 그 문제를 그, 저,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걸 못 맞추면, 어, 결국, 어, 안 본 걸로 저희들이 치기 때문에, 어, 결국 여러분들은 그걸 솔루션을 보셔야 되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 맨 마지막에 나오는 문제를 맞춰야 됩니다. 어, 그래서 솔루션만 보면 그 문제는 무조건 맞출 수 있도록 아주, 어, 쉽게, 어, 내놨다고 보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솔루션에 있는 영상만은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어, 다 맞춰야 됩니다. 뭐 모르고 넘어가고 안 됩니다. 어, 물론 모르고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만은 그러면 어, 전체 사십 퍼센트 점수에서 상당 부분이 깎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미 컴퓨터 프로그램화 되어 있기 때문에 동시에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이 보더라도 그게 일목적으로 점수가 다 나옵니다. 이 사람은 얼만큼 받고 시험 몇 점을 받고 해가지고 쪼르륵 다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 이제 그 솔루션 아이디만 딱 치면 톡 해가지고, 어, 그, 그게 점수가 나오도록 그렇게 프로그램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은 하셔야 되고, 두 번째, 필기시험은 그걸 보시면 무조건 만점 맞을 수 있도록 아주 쉽게 내놨습니다. 단 그걸 안 보시면 어, 필기시험은 여러분들이 어지간해서는 어, 저 낙제 점수를, 아, 낙제를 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보시면 필기시험은 문제없이 어, 할 수 있다 하는 거하고, 그리고 실기시험은 어, 유인균을 가지고 발효를 하면 어, 무조건 발효가 잘 됩니다. 그래서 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걸 만드는데, 자, 이걸 만드는데 어, 사람의 힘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백 퍼센트 했었을 때 사람의 힘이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갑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누가 만듭니까? 미생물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유인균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맛있는 식초, 이렇게 좋은 식초, 어, 이렇게 어, 안에 성분 검사를 해보면 굉장히 어, 점수가 어, 높죠. 뭐, 어, 그럼 이런 걸 만드는데 여러분의 노력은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갑니다. 전부 미생물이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유인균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어, 유인균이 좋아하는 온도, 유인균이 좋아하는 환경, 어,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맞춰주면 무조건 발효가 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괜히 쓸데없이 어, 유인균이 아닌 다른 어, 균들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맛을 내니 어쩌니 전부 검사에서 다 나옵니다. 미생물 검사에서 전부 다 다 나오고, 또 그걸 바로 어, 옆에 현미경 놔두고 노트북 놔두고, 그리고 빔을, 빔 프로젝터를 쏴가지고 스크린에서 바로 보여주기 때문에 어, 뭐 이번에도 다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다른 소리 어, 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이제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하고, 이 시스템을 그대로 다른 지역으로 옮기겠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일로 올 필요 없습니다. 또 저쪽으로 또 옮길 겁니다. 일로 옮길 겁니다. 그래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어, 시험을 쳐가지고 어, 저기 우리 유인균 발효 전문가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 많이 어, 양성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은 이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어, 지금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어, 이런 점들을 잘 이해를 해주시고 어, 함께 어, 끝까지 어, 우리가 하기를 어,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여기 자격 시험 이제 치고 난 뒤에 이틀 동안 막 거의 뭐 몸살은 아닌데 그냥 조금 어, 피곤했습니다. 그냥 오늘 어, 겨우 몸 좀 추스려 가지고 어, 여러분께 이제 어, 이렇게 인사를 어, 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